아, 진짜 열기.
감사합니다.
아니, 노래 부를 때도 물론 반응이 좋지만 오늘따라 뭔가 춤추실 때 반응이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열심히 준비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아니 뭐 이렇게 우리 함께 하는데 제가 뭐라도 좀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이분들은 노래보다 딴 걸 원하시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특별히 여기 오신 분들만 보여드릴 수 있는. 와, 근데 그 2분 좀 넘는 시간 하는데 왜 이렇게 힘들어요?
와, 근데 그만큼 열정을 다 쏟아서 하시더라고요. 댄스 분들 네 분까지 함께 하면서. 그리고 또 영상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1인 4역.
네, 저는 보다가 못 보겠다 얘기를 드렸는데 1인 4역을 해가면서 좀 재밌게 좀 풀어봤고요. 물론 모든 내용들을 다 담을 수 없었지만 그만큼 이 현장 너무 뜨겁다라는 걸 모든 사람들에게 뉴스로 알리고 싶었고, 네. 그리고 특히 이제 날씨 캐스터로 봤을 땐 2025년 하반기 아주 기대가 됩니다.
예.
함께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약속. 와, 근데 지금도 물론 너무 많은 걸 보여주고 계시지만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매력 하나만 더 요청을 드려도 될까요?
뭐죠?
지금 뭐 멋진 모습 나왔고 섹시한 모습 나왔는데 귀여운 모습을 한번 보고 싶어서. 요즘 애교 챌린지가 굉장히 유행이거든요.
챌린지요?
네, 영상을 제가 하나 가져왔거든요. 혹시 이 챌린지 괜찮으신지 영상 보여주세요! 이게 귀여워서 미안해 챌린지인데 우리 또 귀여운 모습이 태진 씨랑 귀여우시잖아요.
아, 이거를 지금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또. 한 번만 더 볼까요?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근데 가능하시겠어요? 고멘이 미안해 라는 뜻인데 귀여워서 미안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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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댄싱 머신. 가볼까요?
아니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핸드폰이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어요, 이거? 이런 거는 눈으로만 담고 보고 기억하셔야지. 이거, 와, 갑자기, 어우.
아, 근데 틀려도 되는 게, 왜냐면 틀려도 귀여워서 미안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해주셔도 됩니다.
아니, 부담이 많아요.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요, 한 번만 더 볼게요.
오케이.
아니요, 한 번만 더.
네.
자,
보여주세요. 춤만 계속 해주셔도 돼요. 자, 준비되셨나요? <laughs> 이미 귀여웠어요. 귀여움 장착됐어요. 가볼까요? 음악!
아, 잠깐, 잠깐, 잠깐.
<laughs> 귀여우신데?
가보자!
가보자, 화이팅! 음악 주세요! 왜요? 아, 이 모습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틀리니까 더 귀여워요. 한 번 더. 재도전 음악 주세요! 대장님, 귀여워! 귀여워!
지금 춤출 때보다 등에서 땀이 더 많이 나요.
네. 아, 여러분 어떠셨나요? 우리 태진 씨 이 모습. 아, 진짜 이 챌린지까지 또 준비를 해주셨어요. 아니.